이곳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교회에 다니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것 외에 일상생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것이 신앙생활이고 교회를 나오게 되는 계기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생활 습관이 달라져야 하는데 변화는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내가 무엇인가 충격을 받고 내가 무엇인가 머리로 사고로 깨달았을 때에만이 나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변화를 아니면 자신의 생각을 얼만큼 바꾸셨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얼마나 바꾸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나됨으로 만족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인간의 삶 전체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이에게 잘못한 것을 곧바로 하나님께 하나님 저 이거 잘못했어요 라고 회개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자, 그 자는 정말 하나님께서 어여삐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나는 내가 잘못하였다라고 생각을 하면 자신 있게 하나님께 무릎을 꿇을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샘터라는 명패에 부끄럽지 않은 성도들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담대히 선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어, 아주 착하게 살지는 않았지만 어려서부터 꼬맹이 일곱 살 때부터 예배를 드리고 하다 보니까 또 기질적으로 좀 이렇게 순종하는 게 있는가 봐요. 제 태어난 기질적으로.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면 그대로 어린 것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아니구나. 초등학교 육 학년 말쯤부터 교사를 했어요. 주일학교 교사. 시골이었어요. <laughs> 속았죠? 시골에는 청년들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육 학년 말쯤 그 이 학기 때쯤에서는 보조교사를 했어요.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부터는 당당하게 교사를 했어요. <laughs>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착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명 착하다고. 그러니까 우리 모든 목사님도 저를 참 착하게 보시잖아요. <laughs> 좋게 보시잖아요.
사실은 제가 어, 깨닫고 보니까 착하지가 않더라고요. 아주 못됐더라고요. 혈기도 아주 많더라고요. 고집도 아주 세요. 왜 거짓말 못하냐면 우리 옆에 계신 멋있는 어, 분이 와 계시죠? 못 보시던 분 남편이에요. <laughs> 거짓말하면 집에 가서 <laughs> 난리 날 거예요. <laughs> 그죠? 어. 그래서 저는 착한 사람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착각 속에 살아요. 나는 착한 사람이다. 나는 이만하면 하나님 앞에 어, 인정받지 않을까라고 많은 사람들은 오해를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 자신을 볼 줄 알아야 돼요. 나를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나됨에 만족하여서 내가 잘난 사람처럼 살아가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좀 더 우리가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야지만이, 내가 생각이 바뀌어져야지만이 이렇게 조심조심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인생을 하나님의 나와 동행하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어, 맛보지 않을까. 그것이 곧 위의 것을 바라보며 찾아가며 살아가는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에 좀 더 깊게, 더 넓게, 더 높게 가기 위한, 또 더 큰 것을 보기 위한 시각을 가지기 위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오늘 하루 먹고 즐기고 어, 생명 유지하는 그 문제의 것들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배만 부르면 족한 것은 이 땅에서 삶이 우리가 삶에서 누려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생명을 유지해 나가고자 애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삶의 목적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고 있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말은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라라는 말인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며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 위에 계신 주님의 도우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셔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자신 있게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어, 내세우지 못하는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곳에 계신 분들도 그렇습니까? 저는 부끄럽지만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제가 전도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 예수 안 믿는 성도들이 너무 많아요. 성도라고 하면 안 되지. 예수 안 믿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 친구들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 목사님이 이제 목사인 걸 제가 아주 밝히고 <laughs> 다니거든요. 전에는 그냥 너도 나도 같은 친구였어요. 근데 지금은 목사인지 알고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안 믿는 친구들도 어디 막 가잖아요. 그러면 목사님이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거를 빌미로 제가 또 자신 있게 더 하는지도 모르지만 제가 목사 아니었을 때도 저는 자신 있게 저는 크리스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하는 행동이나 하는 말이나 모든 것에 있어서 책임을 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어디를 가든지 자신이 부끄럽지만 자신 있게 나는 크리스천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당당하게.
그렇게 하셔서 부끄럽지 않는, 놀림당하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놀림당하지 않는 보석 같은 세상의 삶을 누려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한 가지 질문해 볼까요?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님 어디에 계세요? 손잡고? 같이? 담임 목사님.
중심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 중심이 어디예요?
심장과도 같이.
음. 근데 여기에 예수님이 계셔요. 여기에 예수님은 계셔. 근데 이거 생각이 안 바뀌어요. 왜? 내 고집, 아집, 욕심, 나의 나됨을 갖고 가려고 그래요. 나의 나됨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여기 중심에 계시면, 마음에 계시면, 어? 생각도 바뀌어서 나의 잘못된 것들은 자꾸 바꾸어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바꾸어 가야 돼요. 그래서 내가 세상 가운데에서 이겨가는 자, 이겨내는 자, 승리해 가는 자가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내가 형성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보면 하나님은 항상 세상에 천한 것과 없는 것과 멸시한 받는 것, 거, 저기 미천한 것들, 약한 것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내가 볼 때 나 자신이 아주 보잘것없는 것 같고 나는 배운 것도 없고 나는 가진 것도 없다고 할지라도 남들보다 가난하고 남에게 베풀 거 없다 할지라도 풍성하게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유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남을 불쌍하게 여길 줄 아는 마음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내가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서 쓰시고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의 역사는 부족, 부족한 사람들을 들어서 쓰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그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누구라 할지라도 소망 가득한 귀한 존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것은 언제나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라라는 것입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을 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아멘.
아멘.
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까? 땅의 것은 결코 우리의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끌고 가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땅에서 썩 떨어져서 썩어져 문드러져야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변화를 받고 예수를 굳건하게 믿는다면 그 믿음으로 우리는 육체의 그 생명보다 더 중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주장하는 거예요. 예수는 반드시 믿어야 한다. 아멘. 네. 여러분들은 축복받은 거예요. 지금 예수를 믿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너무나도 안 됐어요. 그 여러분들도 세례받고 지금 예수를 믿고 계신다 할지라도 지금 고백하세요. 다시 고백하세요. 회개하세요. 나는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겠노라고 고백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내가 확실한 구원의 확신을 얻어야 돼요. 내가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담임 목사님을 갈고요. 못 가요. 나 구원받게 해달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죄 고백을 하시고 회개하시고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어야 합니다. 전도하려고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되어지면 전도는 그냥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바뀌지 않으면 전도할 수 없어요. 내가 영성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내가 바뀌어져야 돼요. 내 자신을 알아차리고 내 속에 더러운 것들, 아주 사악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어둠의 세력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여러분들 모르시죠? 대한민국은요, 저 미국과 영국 그런 데하고 달라요. 족보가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도 우상숭배로 인하여서 나도 모르는, 나는 지금 예수 믿고 있지만 내 안에 우상들이 너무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우상으로 인하여서 내 고집대로 막 휘두르고 다니는 거예요. 뭐를? 사단의 방망이를 들고 다니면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많이 치임을 받습니다.
저거는 왜 저래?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바뀌고 나면 저 영혼이 불쌍해지는 거예요. 아, 저, 저 영혼이 생명을 구원을 받으면 저렇게 안 할 텐데 내가 분이 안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차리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들의 생활 가운데서 생각 속에, 노래 가운데에도, 문화 가운데에도, 책 속에도, 또한 어, 여러분들이 보는 미디어 영상 가운데에도 너무나도 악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을 구별할 줄 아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만남 가운데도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위에 속한 것이 있는가 하면 땅에 속한 것이 있습니다. 위에 속한 것은 무엇입니까? 순결하고 고귀하고 신뢰하고 참된 사랑의 교제를 나눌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또한 땅에 속한 것은 무엇입니까? 정욕과 탐심과 또한 자기의 이익을 중심으로 악하고 아주 교활하게 빼앗으려고 잘 되는 것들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해요. 그래서 아주 위의 것을 찾는 것보다도 믿는 사람들도 이런 행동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악의 땅의 것들만 추구하고 다녀요. 내가 더 잘 살기 위해서. 파멸을 향하여 교제를 이루어 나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아름다운 위의 것을 찾아서 아름다운 교제를 해가는 어, 그러한 복된 우리 샘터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새 생명을 소유하셔서 새로운 삶을 누려가시는 주님의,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위의 것을 찾고 또 내 생각을 바꾸고 우리의 가치관을 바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부활한 사람들은 신령한 눈이 밝아져요. 영역이 넓어져요. 높아져요. 또한 많은 것들을 소유할 수 있는 마음이 넉넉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좁쌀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받으세요. 성령을 받으시면 영성이 회복되어집니다. 생, 영성이 회복되어지면 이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장래까지도 책임져 주시고 하늘의 것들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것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의 가정이 회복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만사형통. 여러분들은 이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나라의 것들도 보시고 하나님의 보좌의 것들도 보시고 하나님의 곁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밝은, 맑은, 정결한 그러한 삶을 누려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삶의 목표가 바뀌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